자,
찍어달라고?
이렇게 하고, 아니, 이렇게 해서 찍어야지, 이렇게.
어.
내 얼굴 정면으로 하게 하지 말고 한 줄 쭉 박을 때까지.
아, 이렇게? 아. <laughs> 한 줄 쭉 박을 때까지?
어?
한 줄 쭉 박을 때까지 열심히 박으세요.
응. 네.
얼굴 나오지 말게.
얼굴 나오게 해도 돼. 전세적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거다.
어?
전세적으로 날아가는 거야.
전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찍는 거야, 이렇게. 자, 멀리도 이렇게 딱 찍고, 이런 것도 찍고. 자, 못도 떨어졌어요. <laughs> 잘 박으세요.
네?
잘 박으세요. 웃는 모습도 찍어줘.
알겠습니다.
자, 얼굴도 한번 싹 비추고, 웃어 살짝. 자, 우리 황 사장님, 뭐 하나 해야겠다, 이 새끼들. 어?
보지도 않는데?
응?
보지도 않아.
아니까 뭐 하나 하겠다고.
유튜브 찍고 있습니다. 몇 분이야?
이 분 이십이 초.
삼 분만 해.
아. 그리고 딱 누르면 되는 거야?
그리고 빨간 거 누르면 돼.
음.
삼각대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안 가져왔어.
음.
됐어. 끊어.
음.